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사월 구일자 오전에 연합뉴스, KBS 등이 일제히 트럼프 한미 FTA 갈 길 멀지만 엄청난 진전 이뤘다, 이런 제목을 뽑아서 보도를 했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아니 트럼프는 지난 삼월 말에 자기 중간선거 지지자들 앞에 놓고 한미 에프티에이와 북핵을 연계시키겠다고 그랬는데 그 뒤에 백악관에서는 아무런 답변이 없었어요. 이제 한국 정부가 물어봐도 그렇고 기자들이 물어봐도. 그러다가 사월 구일 백악관 관료회의에서 엄청난 진전이 이뤘다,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아, 그러면은 그동안에 한국 정부와 뭘 얘기를 했다고 이제 받아들여지잖아요. 제목만 보면은. 그리고 실제로 막 그런 식으로 쭉 기사 썼습니다. 연합뉴스가. KBS 당연히 연합 따라가지고 그렇게 썼는데 이상하다. 그럼 트럼프가 삼월 말에 얘기한 게 뭐지? 그래서 제가 직접 백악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각료회의 발표 전문을 보니까 이 대한민국 언론이 이 부분을 빼놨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원문에. And I said the North Korea and South Korea situation which complicates it, the deal that we have with South Korea. 요 부분을 빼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남한과 북한의 상황이 우리가 남한과 지금 협의하는 과정에서 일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 그게 무슨 얘기였어요? 삼월 말에 트럼프가 유세 현장에서 얘기했던 북핵 때문에 이 한미 에프티에이를 함부로 타결 못하고 지켜보겠다 얘기를 미국 백악관 각료회의 때 정확히 얘기한 겁니다. 남북한 상황 때문에 한미 FTA 타결을 하는데 일이 복잡해지고 있다. 아니, 백악관 홈페이지에 그냥 나와 있어요, 이게. 그럼 이걸 보고 대한민국 기자들은 뭘 써야 됩니까? 앞부분에서, 이제 앞부분에서 그런 얘기들을 쓰는 거죠. 그 백악관 각료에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갈 길 멀지만 엄청난 진전이 이뤘다. 우리는 한국과의 끔찍했던 합의를 마무리하는데 더 가까워졌다. 이게 앞부분 얘기고, 정작 지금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렇게 열심히 해서 타결을 앞두고 있는데 남한과 북한 상황 때문에 일이 복잡해졌다. 한미 FTA 함부로 타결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 제목을 이렇게 뽑아줘야지. 그래서 제가 미디어워치에서는 이렇게 뽑았습니다. 트럼프, 남북한 상황 탓에 한미 FTA 복잡해졌다. 이게 정확한 기사죠. 이게 지금 어려운 용어도 아니잖아요. 연합뉴스하고 KBS가 이거 그냥 일부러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국민들 속이려고. 자, 이러더니요. <clears throat> 연합뉴스가 또 이상한 기사를 하나 썼는데, 매파 볼턴 취임날 김정은 회담 개최 못 박아 슈퍼 매파로 불리는 존 볼턴 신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공식 업무를 시작한 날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북미 회담 개최를 못 박은 것. 자, 이것도 이 존 볼턴에 대해서 조사하지 않은 일반 국민들이 보면은 매파 볼턴이 들어와서 북미 회담을 깨려고 그랬는데 트럼프가 볼턴 취임날에 북미 회담 한다고 못 박아버렸다. 강경파를 물리쳤다. 지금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연합뉴스가. 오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새벽에, 새벽에 이제 백악관 홈페이지에 올라온 각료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 오월이나 유월 정도에 볼 거다. 그리고 당연히 비핵화 의제고 다른 때와 달리 이번엔 제대로 되길 바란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존 볼턴에 대한 한마디로 내치기, 존 볼턴이 트럼프에게 회담하지 마라 그랬는데 트럼프가 그걸 뿌리치고 회담을 했다라고 지금 대한민국에 돈 받고 국민 세금으로 운영하는 연합뉴스가 지금 이런 보도를 합니까? 미디어워치 티비 본 사람은 다 알잖아요. 대개의 미국 보수주의자들은 김정은이 저거 사기꾼이니까 만날 필요 없다. 핵을 뽑아내는 구체적인 과정을 보고 만나면 된다고 주장했고, 거의 유일하게 존 볼턴만 빨리 만나야 된다. 오히려 빨리 만나서 김정은이의 진위를 확인해서 사기꾼이면은 빨리 사기꾼으로 끝내버리고, 그게 아니면은 현장에서 압박해가지고 핵 뽑자. 오히려 존 볼턴은 트럼프에게 삼월에 만나자고 얘기를 한 겁니다. 삼월에 만나야 된다. 그래서 트럼프와 정의용이 만났을 때 사월에 만나자 그랬다가 정의용이 호들갑 떨고 놀래가지고 오월로 된 거 아닙니까? 트럼프가 김정은을 만나게 된 게 바로 존 볼턴의 역할이에요. 삼월 칠일 날 존 볼턴과 트럼프가 세 시간 동안 만나서 그때 무슨 논의를 했느냐를 미국 애틀랜틱지가 보도했는데, 주저하는 트럼프를 존 볼턴이 만나서 조기에 때려잡자 해가지고 트럼프를 설득했고, 바로 그거 하려고 존 볼턴이 안보보좌관에 취임을 했는데, 이걸 대한민국 연합뉴스가 완전 반대로 보도합니까? 한미 에프티에이는 트럼프가 한 진짜 말, 어? North Korea and South Korea situation which complicate 이, 이, 이 중요한 발언을 이를 복잡하게 됐다. 이걸 의도적으로 빼버리더니 명백히 존 볼턴이 주도하고 있는 김정은 생포작전이죠. 쉽게 얘기하면 존 볼턴이. 못 도망가게 김정은이가 만나자고 했을 때 낙장 불입 찍고 이놈 빨리 만나서 끝장내자. 그걸 존 볼턴을 뿌리쳤다고 지금 연합뉴스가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지금 대한민국 외신 보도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다 사기꾼들 수준 아닙니까? 이거, 이걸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런 기사들을 보고 있다? 자, 오늘자 지금 제가 오다가 지금 확인한 건데요. 시진핑 자동차 관세 인하, 금융 규제 완화할 것, 보아포럼 기조연설에서 미국에 맞서 자유무역 확대 천명. 이건 지금 뉴스원 기사인데, 한마디로 시진핑은 보험산업 개방을 확대하고 외국인 금융 분야 규제를 완화해 중국과 외국 시장의 협력을 증진할 것, 그리고 차량 수입 관세도 크게 낮추고 일부 품목에 대해서도 관세를 크게 낮추겠다. 국민들에게 필요하고 경쟁력 있는 제품을 더 많이 수입하기 위해 노력하겠다. 여기에는 경제책사 류허 부총리 이렇게 참여했다. 자, 지금 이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나는 이 대한민국의 이 외신을 가지고 사기치는 언론사들, 그것도 연합뉴스 KBS 때문에요. 지금 이, 이거 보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도 모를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 이게 지금 어떤 말인지를. 왜냐하면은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라는 게 핵심이 바로 중국의 금융개혁 개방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맞짱을 뜨게 되면은 지금 중국은 겨우 삼십억 달러 관세 매기고 있고 미국은 천오백 달러 관세 매긴다고 하는 상태에서 중국은 미국에다가 수출이 오십 퍼센트, 미국은 칠 퍼센트. 게임도 안 된단 말입니다. 미중에서. 그러니 지금 벌써 이 시진핑이 사실상 백기를 들었잖아요. 이 자동차 관세 이거는 별게 아니고요. 지금 미국이 노리는 게 관세가 아니에요. 중국 공산당 체제를 떠받치고 있는 이른바 공산당식 금융. 미, 중국의 이 공산당 기업들을 금융으로 막 밀어주는 그거를 막아버리고 위안화 조작을 막겠다는 거 아니에요. 일단 벌써 보험산업 개방 및 금융분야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시진핑이 백기를 든 상황 아닙니까? 싸움 시작하자마자 백기 든 거예요, 이거. 근데 지금 여기 대해서는 제가 아까 들어오자마자 봐서 그런데 이게 뭐지? 지금 기자들이 다 헤매는 겁니다. 그동안 하도 외신들을 조작하니까 자기들이 지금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왜냐? 미중 무역전쟁 벌어지면은 거의 미국이 엄청난 타격을 받는다. 중국이 미국 국채를 뭐 왕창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 국채를 팔아버리면 미국 흔들린다. 결국에는 관세에서 좀 인하받고 미국이 중국과 타협할 거다. 다 그렇게 썼잖아요. 한국 국제기자들 다 그렇게 쓰지 않았습니까? 몇 군데 빼놓고. 그래 놓으니까 그 갑자기 아니 미국은 천오백억 달러 관세 매기는데 이 중국 무슨 얘기야 이거? 왜 갑자기 관세를 낮춘다 그래? 이래버리면은 중국이 관세를 오히려 천억으로 올려버리고 미국 국채를 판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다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중국이 관세를 낮추고 금융시장 개방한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자기들이 조작 보다 보니까 이제 기자들도 이제 파악을 못하는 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 제가 아까 그 한미 FTA 얘기한 게 그거예요. 아니 명백히 북핵과 한미 에프티에이를 연계를 시킨다고 트럼프가 발언했는데 그걸 조작해가지고 엄청난 진전 이뤘다 그래버리면은 국민이 문제가 아니라 기자들 자기들이 아 이제 한미 FTA 타결되는구나 이렇게 가면 트럼프가 다음 스텝 들어왔을 때 그게 뭔지를 모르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뭐 트럼프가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무슨 연구조사 시켰다는데 그래서 상반기에는 어렵고 뭐 하반기에 간다? 하반기 가는 문제가 아니에요. 문재인이 하는 거 봐가지고 하반기가 아니라 그냥 깨지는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알려줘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외신을 받다가는 이거는 기자들도 헛갈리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진핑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 오면서 봐서 그런데요. 이게 뭐 어떻게 더 이어지고 지금 보도가 될지 내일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외신 보도 조작 좀 그만하세요. 아니 대한민국 언론 신뢰도 일 위 손석희가 태블릿을 조작하니까 이제 완전 조작의 바이러스가 다 번졌습니까? 그냥 백악관 홈페이지에 있는 거 그대로 번역을 하면 되지. 그 왜 조작을 합니까? 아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조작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문재인 위해서 조작하는 겁니까? 이 정도 영어 못하진 않잖아요, 대한민국 기자들이. 저는 이게요, 무슨 연합이든 KBS든 문재인 정권에 한번 빌붙어 보려고 조작했다기보다는요, 언론계 전체에 조작 바이러스가 퍼졌어요. 하루라도 조작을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치는 지금 그런 상황 된 겁니다, 이거. 다, 다 때려 부숴야 되고요. 오늘 제가 이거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거 제가 이것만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이 방송법 가지고 지금 여야가 무슨 싸운다 본다고 하는데, 이게 뭐 무슨 얘기냐면요. 자, 박근혜 정권 때 KBS 사장을 임명하고 엠비씨 사장을 임명하면은, 이 KBS라 그러면은 여야 이사 비율을 칠 대 사로 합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이 KBS 사장을 마음대로 임명하는 거예요. 일곱 명이 찬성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민주당이 그 당시에 왜 그렇게 하냐? KBS는 공영방송인데 그래서 과반이 아닌 삼분의 이는 찬성을 받은 사람을 하도록 하자. 그러면은 야당이 반대하는 인사는 절대 KBS 사장이 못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간에 임무를 하자. 그 방송법 개정안을 바로 문재인이 있을 때 민주당이 지금 발의를 한 건데 이 정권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바른미래당과 자유한국당이 어 그거 그대로 하자. 그거 그대로 하자. 내년에 KBS 사장하고 엠비씨 사장 다시 뽑거든요. 그럼 지금처럼 하면은 문재인이가 원하는 애들 다 찍었잖아요. 지금 최승호 같은 광우병 조작의 주역을 다 찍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도록 바로 문재인 네가 발의한 거, 네가 있을 때 발의한 거 하자 했더니 이제 또 민주당이 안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권력을 잡으면은 자기 꼭두각시 찍어버리겠다는 겁니다. KBS고 엠비씨고 연합뉴스 사장이고. 제가 지금 이 얘기를 나중에 한번 더 자세히 분석드리는데요. 무슨 얘기하냐면요. 이 연합뉴스나 지금 KBS 이 외신 조작하는 거 보세요. 이런 쓰레기들의 기자로 있는 한은요. KBS고 연합이고 엠비씨고 사장이 누가 와도 안 되는 겁니다. 이미 조직원 전체가 하루라도 조작 보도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치는 좀비 쓰레기도 됐는데 사장을 누구를 임명하는 게 뭐가 중요하냐는 게 제 입장이에요. 이런 방송법 개정안 필요 없다. 그냥 싹 다 민영화 해버리든지 엠비씨는 민영화해야 되고요. KBS, 이비에스, 엠비씨 싹 다 합쳐가지고요. 축소시켜가지고 그냥 정책방송 하나 해버리고 남는 의원들 다 잘라버려야 돼요. 하루라도 조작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치는 좀비들을 다 날리고 시작해야지 사장이 바뀌고 전 의미 없다 생각합니다. 방송법이요. 지금 문재인이 정말 웃기게 됐는데 자기들이 하자는 걸 안 하겠다니까. 문재인이 쫓아낸 다음에요. 저한테 권한 주어주면요. 와이티엔 서울신문 싹 다 민영화하고요. 나머지 것들 다 통폐합해가지고 규모 십분의 일로 줄여가지고 그냥 봉사하는 방송 그렇게 만들어야죠. KBS 사장, 엠비씨 사장? 제가, 제가 엠비씨 사장 가도 안 돼요. 그 좀비들 데리고 무슨 일을 합니까? 조작을 못하면 막 잠이 안 오는 자들인데. 방송개혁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나중에 다뤄보겠습니다.